네, 이제 자유시간이라 정처 없이 제가, 예, 여기저기 다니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뭐 유적이 있다 그래갖고 한번 와봤습니다. 어떤 유적인지 아닐 수도 있고, 예. 근데 다 가려져 있어요. 뭔가. 여긴 뭘까요 도대체? 예. 뭔가 발굴을 하는 건가? 예, 특별한 건 없습니다. 아이고, 다들 색깔이 집이 이쁘다. 예, 되게 연한 색으로, 연한 하나, 하늘색으로 이렇게 해놨고, 예, 빨간색 집도 있고, 펜스 뒤로, 예, 이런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아, 여기는 냄새가 되게 좋아요. 예, 특히 요 샵, 예, 앞에 지나가니까, 예, 냄새가 양초도 있는 것 같고, 예, 비누도 있는 것 같고, 아, 아주 상쾌한 냄새가 납니다. 쭉 상점들이 양옆으로 있고, 예, 쭉 가게 되면 또 문이 하나 나오고요. 정처 없이 그냥 걷고 있습니다. 근데 돌고 돌면 또 만나는 길 또 만나요. 작아서. 중심부는 되게 작습니다. 예. 여기는 인구가 한 만 명? 좀 안 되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 사는 사람보다 관광객들이 더 많겠죠. 네, 이렇게 걷고 지그재그로 걸어도 또, 예, 왔던 길을 또 만나게 되는 곳입니다. 네. 또 뭐 반고흐의 작품이 있습니다. 테오 반고흐. 예, 테오 반고흐는, 예, 그 빈센트 반고흐가 아니죠. To 테오 반고흐. 그렇죠. 테오 반고흐 동생한테 보낸 겁니다. 예, 여긴 것 같아요. 요 길인 것 같은데, 네. 이제 테, 아, 이 길이구나. 이 테오 반고흐한테 맨날 구걸을 합니다. 이 테오 반고흐가 돈을 많이 벌었거든요. 그 반고흐가 실제로 살아있을 때 그렇게 뭐 넉넉하지 않았어요. 네, 유명하지 않고 죽고 나서 유명해졌는데, 네, 맨날 편지를 보냅니다. 테오 반고흐야, 나 이렇게 아를에서 이렇게 살고 생레미에서 이렇게 살고 있어. 돈 좀 보내. 이렇게 해서. <laughs> 네, 그래서 그때 동생 테오 반고흐한테 보냈던, 네, 그림 중에 그 배경이 되는 곳인 것 같습니다. 네, 비슷비슷하죠 여기? 네, 그 느낌이 딱 나네요. 우리 버스는 저쪽이고 저는 이렇게 갔다가 아직 시간이 있어요, 많이. 네, 한 삼십 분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또 여기가 이제 노스트라다무스 거리, 아까 그 노스트라다무스 집 있는데, 네, 쭉 가면 그렇고요. 저희가 아까 결혼식 했던 데 근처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돌면은 다 봐. 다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골목골목 그냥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했고, 어, 아무튼 반고흐가 네, 그렇게 삽니다. 네, 불쌍하게 살다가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됐더라? 그 테오 반고흐의 와이프인가? 네, 이제 그쪽에서부터 돈을 벌기 시작했다고 알고는 있습니다. 고흐의 그림을 전시하고. 아, 유명한 그 테오 반고흐가 그거였어요. 유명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큐레이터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 예, 그거였어요. 예, 근데 그 와이프가 결국은, 예, 후광을 얻죠. 빈센트 반고흐의 그림을 전시하고, 예, 팔고 해서, 예, 부를 쌓게 됩니다. 네. 앞에는 아까 결혼식이 열렸던 그 건물입니다. 어, 시청사 건물. 어, 라파예트. 파마시 라파예트. 라파예트는 정말 많죠. 파리에도 있고 여기저기 라파예트입니다. 라파예트 장군이죠, 아마 라파예트가. 네, 여기는 그 요 교회가 보이는 광장 쪽에 앞인데 뭐 기념비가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요런 기념비도 있고요. 뭐라고 쭉 써있죠. 에이비부터 브이까지. 뭘 의미하는지 모르는데 프랑스 국기, 네, 뭔가 휘장이 있어서. 네. 여기는 또, 네, 십자가 또, 네, 처럼 생긴 십자가로 된 뭔가가 또 있습니다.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또 큰 광장의 모습입니다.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음, 잠시만 구글 맵을 보니까 여기가 그건 것 같습니다. 예, 주요 뭐 축제를 하거나 막 그런, 그러면 예, 여기 이 넓은 광장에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말 타고 다니는 뭐 사진 뭐 그런 것들이 예, 요 건물 배경으로 해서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뭐 그 중에 예, 축제가 열리는 곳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게 크죠? 예, 교회가 엄청나게 크네. 들어가 보지는 않겠습니다. 바로 이걸 몰라, 이걸 못 봤네요. 예, 예, to 테오 반고에게 보내는 편지. 사람들은 말해. 네, 어쩌저쩌저쩌. 우리 이제 빈센트 반고의 자화상인데, 예, 또 테오 반고에게 예, 천팔백팔십구 년 구월 오일 날 예, 보낸 메시지입니다. 예, I can do a portrait. 어, 자화상을 그릴 수 있어. You do I telling a lie. 예, because there is infinite. 예, 뭐 이렇게 하면서 <laughs> 항상 테오 반고에게 네, 진짜 자주 편지를 보냅니다. 네, 아직도 이 여기서는 예, 신부님이 신부가 떠나지 않고 있죠. 네. 아, 거의 다 본 것 같습니다. 예, 모든 골목을 다 갔고요. 아, 그냥 갔는데도 막 지도 보고 뭐 하고 막 하고 걷다 보니까 저런 걸 놓치네요. 아, <laughs> 어쨌건 여기는 네, 빈센트 반고흐의 예, 흔적이 남아있는 곳, 그리고 예, 우리 노스트라다무스 형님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예, 가이드님이 예, 제가 반고흐를 많이 찾, 찾는다고 하니까 예, 오늘은 못 가지만 다음에 가라 그러면서 어디 어디 가보고 어디 어디 가보고 어디 가서 예, 투어 인포메이션도 가보고 막 말씀하셨는 얘기를 해줬는데 예, 또 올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를. <laughs> 여기는 아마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을까. 예, 여기하고 아르른 네, 가야 될 곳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모르죠, 또 혹시 또. <laughs> 최후의 만찬이 있네, 여기. 네, 최후의 만찬도. 네, 여기는 아, 어, 아까 그 큰 교회 거기입니다. 네. 아이고, 중간에 깨진 스테인드 글라스도 있네. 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네요. 다섯 배. 뿅. 네, 이렇게 보이죠? 뿅. 네, 이제 여기만 살짝 돌고. 어우, 오르간도 있어. 네, 오르간 있으면 좋은 성당입니다. <laughs> 제 기준에는. <laughs> 그리고 예배당 가운데 이렇게 있죠? 요걸 안 볼 뻔했네요. 가운데 이렇게 예배당이 있습니다. 또 다섯 배. 그렇죠. 이렇게 봐야죠. 아, 스테인드 글라스는 진짜 이쁘다. 네, 요런 느낌의. 오, 여기 진짜 특이하게 돼 있죠. 돌로 이렇게, 네, stone으로 장식돼 있어요. 네. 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들어왔던 입구. 네.
Cresce la lavanda. Campi di lavanda sono nel Luberon. Dunque les Alpilles sulla destra, le Luberon di qua, and uh, well, on the left, but we can't really see it, there is another mountain range, it's called le Mont Ventoux. It's also called the Giant of Provence, but I think it's difficult to see it today because it's too cloudy. Dunque sulla sinistra c'è un'altra montagna, però è difficile vedere perché c'è la montagna, no, non vediamo la, la cima perché ci, ci sono le nuvole. Si chiama. So now we are going to see Berre. It's on the right. Berre, it's the oil refinery, la raffineria di petrolio di Berre è sulla vostra destra. And you are going to see also the airport, Marseille-Provence Airport. Oh, the light is very, very strong, but it's on the right. <laughs> Secondo, è quello, è quello di Lyon, c'è un po' di traffico. Lyon, no, Nizza, Lyon e Marsiglia, quarto. So we are not so far from the ship.
네, 마르세유 공항입니다.
Bit of traffic jam. Oh, there is an helicopter. You can see it's landing. Un elicottero sta arrivando because close to the airport, all the buildings that you can see on the left side of the airport is the company Airbus, manufacturer of helicopters, civil and military helicopters. Dunque, sulla sinistra dell'aeroporto, tutti gli edifici che vedete, tutta la, la compagnia Airbus, dunque fabbricante di elicotteri, diventata un museo, piccola isola. So the second island, Frioul Archipelago. La seconda isola, l'arcipelago del Frioul, and now you can see the whole town of Marseille with the south. So uh, on the left it's the north, north part, and on the right And on the right there is another ship in dry dock, you see, completely on the right.
셀러브리티다.
Like the two ships, fantastic.
와, 와, 셀러브리티 엣지, 엣지 같습니다.
The other one is Celebrity Edge. Ci sono anche delle navi adesso, dove una nave in fondo, dry dock. And these two fantastic, also two ferries.
어, 엣지다.
Due ferry, due traghetti fantastic sono in Calasecca. E anche in fondo la Celebrity Edge anche in Calasecca.
아,
Stasera, guardate, la gente arriva adesso.
여기가, 예, 그 시내버스 타는 곳입니다.
Dunque è meglio non andare a Marsiglia. It's better not to drive to Marseille tonight.
예, 겁나 멀습니다. 멀습니다, 여기서.
Impossible. It's too busy.
아, 오늘 축구하는군요, 여기도. 네.
So we, we are finally on time, ladies and gentlemen. What time your ship leaves today?
네, 여기가 버스 정류장.
A che ora se ne va la nave?
제가 고색에서 왔던 곳.
Alle sei? Six o'clock? Or five? Six? Six? Ok, so we've got time. Allora abbiamo un po' di tempo.
잠시 뒤에 이제 셔틀버스 타는 곳,
Ah, so here we are, back to the port of Marseille, ladies and gentlemen.
네, 나올 것 같아서 안 끄고 있습니다.
Siamo arrivati, signore e signori, al porto di Marsiglia. So, how are you? You okay? Come state? Tutto bene? Sì?
Sì.
So, I hope you have enjoyed this tour visit. Ah, merci. <laughs> Thank you, Arles and Saint-Rémy de Provence. I would like to thank also our driver today, Michel Merci. Thank you also to our driver, l'autista di oggi, Michel. Thank you, grazie. And uh, well, I would like to wish you a fantastic cruise. Enjoy every moment of your cruise. Vi auguro una bellissima crociera. Fine di crociera, no?
Quando? Domani? No. Domani? Finita domani? Tomorrow? Finish tomorrow? You disembark tomorrow? Okay, so a lovely end of cruise then.
네, 여기도 이제 걸어가는 사람들 있죠.
Enjoy uh, so your end of your cruise, una bellissima fine di crociera. Allora, prego.
음, 아까 그 셔틀버스 타는 데가 여기 길하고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And you know what we said in French? Sapete che cosa diciamo in francese? Bon voyage! Bon voyage a tutti! Thank you, grazie mille! Prego, thank you.
음?
Merci beaucoup.
아니다, 아니다. 음, 음, 여기 어디였는데? 설마 여기서 내리나? 네, 이렇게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죠. 멉니다, 되게. 그리고 앞에는 아이다 코스마호. 네, 규모가 크죠, 아이다. 주로 독일 사람들이 많이 탑니다. 그리고 우리 배랑 코스타 피렌체호가 있고, 제일 앞에는 셀러브리티 에지오가 있죠. 네, 여기가 셔틀버스 장소입니다. 네, 네, 여기입니다. 어, 운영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네, Free shuttle to city center. 네, 사람이 없죠. 네, 요거 때문에 계속 켰습니다. 네, 아이다 크루즈는 이렇게 water slide도 네, 재밌게 돼 있죠? <laughs> 네, 꼭 디즈니 크루즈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저렇게. 그리고 규모도 좀 더 크고요. 네, 밖에 이렇게 앉아있는 데도 있죠. 네, 아이다 코스마호입니다. 크. 네, 멀리서 봐도 요것만 봐도 아이다 크루즈인지 알 수 있어요. 네. 자, 이제 다 돌아왔습니다. 네, 이렇게 터미널 앞에는 뭐 약간 가판 같은, 예, 임시, 예, 건물로 선물 가게 같은 게 있습니다. 예, 비누 냄새가 많이 나네요. 아, 저는 배로 빨리 들어가고 싶습니다. 왜냐고? <laughs> 네, 퀴즈 해야 되니까요. <laughs> 음바페, 파리올림픽, 음바페 뭐 이런 게 있고, 마르세유 축구. 내가 좋아하는 거 많은데 여기 파리, 파리 생제르맹도 있고. 아, 지나가야겠다.
Buon pomeriggio, Costa Pacifica, comment ça va?
네, 배 돌아오자마자 퀴즈에 참여하기 왔습니다.
Hello everyone, buenas tardes a todo el mundo, Costa Pacifica.
어, 음악 퀴즈인데 장르를 맞추는 거라고 옆에서 알려줬습니다.
E tra pochi minuti cominciamo il nostro quiz di oggi. Se volete giocare con noi, già abbiamo tutti il foglio e anche la penna. Si vous, si vous voulez jouer avec nous, est-ce que vous avez les papiers et les stylos?
퀴즈
Si quieren jugar con nosotros, ya tienen todos ustedes el papelito y el folio. So ladies and gentlemen, in, right now we are gonna start with our quiz. So if you wanna be part of it, let me know, let us know to give the paper quiz and the pencil. Okay, so what are we doing today? Che cosa facciamo oggi?
일단 보겠습니다.
Qu'est-ce que nous avons faire? Che vamos Sí.
네, 이제 결승 들어갑니다.
Va.
두 팀, 어, 두 팀이 결승에 올라갔어요.
Uno, dos y tres.
어, <laughs> 근데 손을 들었어.
Signore e signori, diciassette e quindici, fra pochissimi minuti.
어, <laughs>
Mille, thank you, Dankeschön. Quindi, Gabriela, prego.
Americano, ils ont acheté like.
Che cosa abbiamo oggi? Un piccolino cadeau, un petit. Ah!
음, 옆에서 뭐라고 하셨는데 못 알아먹었습니다.
Vai, un poquito de emozione.
이게 뭔 노래지?
Oh, che bellino il nostro travel kit para un futuro viaje, un super travel kit Costa con su almohadita, su tapone, todos another quiz.
답을 못 들었네. 노스트로 뭐야 이게? <laughs> 빨리 비디오 퀴즈 갑니다. 네. 네, 이제 드디어 원하던 네 비디오 퀴즈랍니다.
So please, rimanga qua, tutti qua, e stay here parce que nous avons fait un autre quiz. Quindi adesso facciamo un forte applauso para la nostra Gabriela.
어떤 걸까요? 네,
E signore e signori, facciamo un fortissimo applauso alla nostra Gema desde España, desde Canaria, olé! E allora, se volete partecipare al prossimo, bien sûr, très célèbre, vous devez écrire qui est le nom ou les prénoms, ou même les deux, ça dépend, c'est pas grave, même si c'est seulement un des deux.
오늘 문제는 누구인지 맞추는 게임인데, 아, 이거 어렵습니다. 근데 왠지 또 중복이 됐을 것 같아요. 어, 근데 기억을 못하죠 제가.
Entonces, damas y caballeros, ¿qué tienen que hacer en el quiz de hoy?
예. 뭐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풀어보죠.
Puede ser muy sencillo.
자, 저기 이제 엣지오, 셀러브리티 엣지오가 있는데 보시면은 오른쪽 하부에 보면은 약간 균형이 안 맞죠. 그, 저거 왜 그럴까요? 저거 어, 원래 저런 건지 네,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금 세, 어, 셀러브리티 엣지오가 들어가 있는 곳이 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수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계속 있었나 봅니다. 셀러브리티 엣지오가. 네. 아하, 그래도 나가면서 출항을 하면서 셀러브리티 엣지오를 옆에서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따가 배가 움직이면은 네, 저기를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곧 출항을 합니다. 네, 마르세유. 세 번째로 온 마르세유. 오늘은 조금 심심하긴 했어요, 코스가. 근데 고유의 흔적들을 조금이라도 볼 수 있어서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친구들 다 떠났죠. 아, 우리 친구들. <laughs> 예, 게임할 때 같이 옆에 있었던 친구들도 몇 명 빼고 다 갔습니다. 예. <laughs> 저도 이제 내일 하선입니다. 마지막 밤입니다. 이제 곧. 잠시 데스크에 볼 일이 있어서 갔는데 출항을 했는데, 예, 에지오는 이렇게 보네요. 자, 에지오 저렇게 주황색으로 된 거 있잖아요. 거기가 이제 리프트로 된 레스토랑입니다. 위로 왔다가 내려왔다가 막 이렇게 되는 레스토랑이고, 아, 에지오가 벌써 이렇게 출항, 아, 저 뭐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개보수를 하네요. 역시 셀러브리티입니다. 예, 저 안에 정말 재밌는 게 많고, 저게 한 이천십팔 년인가 십구 년인가 이십 년인가 아무튼 그때 전혀 출항을 했는데, 예, 뭐 비비씨 선정해서 최고의 크루즈 뭐, 뭐 이런 거 막 랭크가 됐던 크루즈입니다. 예, 언젠가 타야죠. 에지오, 비욘드호 뭐 이렇게 자매 선박이 있거든요. 예, 아우, 셀러브리티는 정말 저에게 너무 많은, 예, 좋은 기억을 준 크루즈라서, 예, 반드시 탈 겁니다. 예. 자, 저는 또 계속 볼일을 보겠습니다. 예, 마르세유는 뭐 크게 볼 게 없습니다. <laughs> 오전에 본 거 그대로입니다. 네, 지금 또 비가 오나 본데요. 아, 물이 좀 떨어지고 있고, 우리 배도 출발을 했고, 아까 네, 아이다도 출발을 했습니다. 네, 아이다. 아이다랑 우리랑 가는 방향이 다른가 봐요. 아이다는 네, 저쪽 바르셀로나 쪽으로 가는 것 같고, 저희는 방향이 다르죠. 네, 사보나 쪽으로 가죠. 네, 잘 가라 아이다. 네, 하선 전날 이제 꼭 체크해야 될 것은, 어, 하선 전날 저녁이죠. 네, 지금까지 얼마 썼는지 요거를 보셔야 됩니다. 이제 코스타 같은 경우는 저번에 이제 막 사진 그냥 막, 예, 디지털로 아니고, 예, 옛날 아날로그식일 때는 막 사진을 그냥 배달하고 비용을 부과하고 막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뭐 지금 저는 어, 승선 기간 중에 한 번도 사진을 찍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는 그런 것은 없었고, 저번에 이제 몰타에서 블루그로토 한번 캔슬, 아, 저기 컴플레인을 걸어서 문제가 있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블루그로토를 직접 못 가고 음디나하고 막, 예, 거기를 갔을 때, 어, 디스카운트를 해준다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한 겁니다. 원래는 오십육 달러인가 그랬, 오십육 유로인가 그랬는데, 예, 디스카운트가 돼서 사십구 유로네요. 하하. 그리고 이제 요거는 onboard credit인데, 제가 주주이기 때문에 백 주 이상, 예, 카니발 주식을 갖고 있으면은 코스타든 아니면 프린세스든 아니면 뭐 어디든 홀랜드 아메리카든 이 카니발 계열의, 네, 어, onboard credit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maximum으로 받는 게 이백 유로예요. 십사 박 이상일 경우에 이백 유로, 그 이상은 없습니다. 그리고 payment는 제가 미리 좀 돈을 낸 게 있어요. 왜냐면, 어, 제가 예매했을 당시의 가격보다 지금 떨어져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요 삼백이십이 점 팔을 제가 credit card로 예전에 미리 결제를 했는데 요것도 다 빠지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마이너스 육십일이 됐고, 아직 오늘 거, 네, 어, 이 service charge가 안 들어왔기 때문에, 어, 제가 발 돌려받아야 될 돈이 오십 유로 정도 됩니다. 근데 요거는 물어보니까 내일 아침에, 예, 해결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아울러 제가 여권도 제출을 했는데, 어, 여권은 내일, 역시나 내일 아침에 받으러 오면 된다고 합니다. 내일 아침에 나머지들은 다 해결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네, 마지막 공연입니다. 오늘은 그냥 가수가 노래 부르는 겁니다. 네, 좀 아는 노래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guest service desk에 다시 왔고, 내일 제가 갖고 있는, 어, 하선 시간이 여덟 시 한 사십오 분? 너무 빨라서, 네, 조금 늦췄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늦추고 싶은 경우에는, 어, guest service desk 오셔갖고 새로, 어, 예, luggage tag을 수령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내일 열 시, 그러니까 한 시간 십오 분 더 늦게, 네, 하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식당이, 예, 물이 확 바뀌었습니다. <laughs> 이제 어제, 예, 바르셀로나, 오늘 마르세유 지나면서, 어, 손님들이 한번 바뀌었어요. 그리고 내일은 이제 이탈리아 손님들이 내리는데, 아, 예, 정신이 없습니다. 예, 많이 분주해졌습니다. 네. 네, 저는, 예, 계속 이 자리를 오늘까지 지킵니다. <laughs> 다들 자리 잡고 난리도 아니죠? 네, 저녁 식사를 하고 밤에, 방에 들어오니까 내일 아침 일곱 시 반에, 네, around the clock에서, 네, face to face, 네, immigration을 한다고 합니다. 아마 요때, 어, 네, 제 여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op ten.
네, 늦은 밤 열한 시 십오 분입니다. 톱 텐 게임을 한다고 해서 왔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네, 이렇게 애니메이션 팀이 마지막으로 인사를 했고, 네, 아유, 이제 코스타 퍼시피카에서의 게임이 끝났습니다. 네, 네, 이제 또 연주하죠.
저 멀리 있는 배는 아무리 봐도 네, 피렌체 같죠? 코스타 피렌체. 네, 나란히 가고 있습니다. 사보나로. 네, 저 배도 십사 일간 항해하고 온 거고, 어디로 갔냐면 카나리 제도 쪽으로 갔어요. 저 배는. 네, 우리는 동부지중해 쪽으로 갔다가 이제 온 거고, 네, 나란히. 네, 또 내일 아침에 만날 겁니다. 저 배. <laughs> 안녕하세요. 크루즈 여행가 로멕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날 십오 일차 아침입니다. 오늘 하선이죠? 네, 이제 사보나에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저 이렇게 사보나가 보입니다. 도착했어요. 거의. 앞으로 약, 어, 두 시간 정도 뒤에는 사보나에 도착합니다.